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 천백이십육 사건. 먼저 원고 측 소장 진술해 주시죠. 무슨 말을?
얼크한테 초록동댕이라고 했어요.
재판장님, 얼크가 초록등대기로 보이십니까?
아니요.
아니지.
이걸 또 언제 삶지?
기간 중 딱 세 번 구매 시 빨아 쓰는 키친타올 열두 롤을 드립니다.
그날그날의 매출을 정리해서 보내주니까 정말 이해하기가 쉬워요.
오정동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마흔일곱 살 바리스타 오은숙입니다. 몇 년 전 하던 일을 그만두고 꿈이었던 카페를 차리게 되었네요. 제가 만드는 커피를 손님들이 좋아해주니 하루하루 뿌듯합니다. 젊은 친구들도 많이 만날 수가 있어 내가 다 젊어지는 것 같다니까요. <laughs>
짜장면 나왔습니다. 예, 여기다 내려놓으세요. 네.
아, 맛있겠다.
곱빼기 어느 분이세요?
예, 저입니다. 야, 임마. 너 왜 곱빼기야?
아, 저 아침을 안 먹고 나왔습니다.
야, 임마, 네가 아침을
음식 접대까지 알아서 다 해주시더라고요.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다른 거는 신경 쓰지 말고 어머님만 잘 보내드리라고.
먼저 출소한 송명자가 팀을 꾸리면서 김갑숙과 송명자 사이엔 보이지 않는 틈이 생겼다.
계속 약간 뭔가 미묘한 그런 경쟁 구도가.
그런 언니는 하는 게 뭐가 있는데 우리한테만 뭐라 그래?
어허.
참, 아, 막말로 무게만 잡고 앉아있는 것밖에 하는 거 없잖아! 그럼 현장에서 이참에 언니 빼는 건 어때?
이건 언니 뭐.
송명자가 팀 주도권을 잡으며 극심한 모욕감을 느낀 김갑숙. 그녀는
네가 민수구나. 똘똘하게 생겼네. 앞으로 잘해보자, 민수야.
너희 엄마 백밤자도 안 와. 그러니까 엄마라고 해봐.
입양했나 보다.
엄마 해봐.
아줌마.
엄마!
아줌마.
아유, 금동이 유명한 누나가 또 와서 좋겠네. 엄마 되는 분은 한 번도 안 오셨는데 금동이랑 진짜 친하셨나 봐요.
친했죠, 많이. 음, 엉덩이 발진은 많이 나았나요?
좋아졌어요. 누가 좋은 크림을 가져다 주셨거든요. 아유. 어, 우리 동그리는 쉬할 시간인데. 자. 어서 오세요.
아, 예. 저기, 감기인데요. 쉰소리 나는 저음인데, 어, 그거 있잖아요. 목 잠겨서 갈라지는 거. 아, 그렇다고 할아버지처럼 가열한 건 아니고요. 아, 아, 여보세요. 이렇게 속닥이는 것처럼요. 예. 아, 그리고 중간에 침도 몇 번 생기는 것 같던데. 한 세 번 정도? 머리도 아프다 그러고, 입맛도 없고, 아, 잠도 못 잡는 것 같더라고요.
식후 삼십 분 후에 드세요.
자, 맛있게 드세요. 여기 맛있게 드세요.
참을 수 없었던 이씨.
어떻게 내 남편이라 그럴 수 있냐고! 아니, 잘못했어.
너희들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야. 왜 그런지 설명을 안 해? 보통 보습력을 높이려고 보습크림에 오일을 섞어 바르잖아.
그치, 뭐랑 뭐랑 이렇게 막 섞어서 쓰는 사람 많지?
그런데 마이오크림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야. 피부 수분을 지키기 위해서는 적당량의 유분이 필요한데 마이오크림이 이미 수분과 유분을 동시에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 크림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보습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난 아침을 위해 정성껏 준비했어요.
와, 세월 참 빠르다. 나 조만간 가게 오픈해.
어, 그래. 어디서 오픈하니?
교대역 스포츠.
각자 뭐 가정도 있고.
백 세까지 해주는 암보험 없나요? 보험료가 마음에 들면 보장기간이 완전 짧던데.
들어요. 내일 오면 거짓말처럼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음, 두 눈을 감아요. 잠이 들어요. 사랑하는 팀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혜민아, 고마워. 이쁜 딸. 엄마가 너무 고마워.
완전 겉다르고 속다른 놈 아니야?
광고 모델인 백진상 씨의 충격적인 과거가 공개되자 여론은 더욱더 악화되어가고 있는데요.
아, 그러게 누가 아니래. 어?
노동자의 존엄성을 강조하던 백진상 씨의 지난 기자회견 영상까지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굴려주세요. 어, 죄송해요. 잘, 잘 안 되네. 이게 아니고요.
네?
우리 엄마하고 그 인간 소개시켜준 게 여기 직원이라고 하던데 아니야?
네. 사장님이 평소에 친동생처럼 생각해 주셔서.
은혜를 원수로 갚았네. 당신 그 인간한테 돈 먹었지? 어. 그래서 우리 엄마 소개시켜준 거 아니냐고?
저기, 사장님이 너무 외로워하셔서.
외롭긴 왜 외로워?
저는 당진시 읍내동에 살고 있고요. 최근에 직장 동료들이 힐스테이트 이 차를 많이 계약하고 주변에서 권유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됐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현대제철로 개통으로 산업단지까지 출퇴근이 빨라지면서 제 주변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요. 단지가 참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우선은
영화나 볼까?
뭐 불러?
요새 볼만한 거 없나?
음.
뭐하지?
아, 예.
너 다리는 또 왜 그래?
아, 빙판길에 넘어졌어.
여름에는 뭐라고 그럴래?
여름?
얼음 안 오는 여름에는 뭐라고 핑계 댈 거냐고 이 모지라. 빗길에 자빠졌다고 그럴래?
아니에요, 언니.
아휴. 아, 이리 내놔. 내가 할 테니까.
간식 줄까? 아, 너희들 오늘 좀 이상하다. 과자 싫어?
괜찮아요.
하나, 너가 웬일이야? 아, 근데 추미가 안 보인다? 이상하다. 나가는 소리 못 들었는데. 응, 알았어. 공부해.
무엇이 궁금해서 왔는가? 보인다. 보여요? 뷰티 크리에이터.
여보 나왔어. 애기. 나는 아직 미생.